예, 사도행전 12장 1절에서 7절까지의 말씀으로 베드로의 옆구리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복음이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베니게, 구브로, 안디옥까지 전해졌습니다. 또 인종으로는 유대인, 헬라인, 또 로마인, 이방인에게 전해졌지요. 핍박으로 말미암아 흩어진 기독교인들이 어디를 가든 누구를 만나든 주의 복음을 전했습니다. 무엇보다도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하였다 했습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우리가 아무리 노력을 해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으면 소용이 없지요. 하지만 우리가 잘 하지 못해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무엇이든지 가능합니다. 그렇게 주의 복음 전함이, 복음이 전해지는 것까지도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에 주의 손이 함께 할 때 주의 말씀이, 복음이 흥왕하였다라고 하였습니다. 그 복음이 전해지는 곳에 바나바와 사울이 함께 머물렀는데 그 가운데 1년 동안 있으면서 그들은 복음을 전했지요. 로마서 12장의 말씀을 지난주에 드렸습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산 제물이 되었기에 우리도 산 제물로 드릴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어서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우리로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하였습니다. 열심히 주를 섬기라 말씀드리면서 비로소 그들에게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리어졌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우리 서로 인사하겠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네. 두 글자라면 성도이지요. 저도 목사이지만 목사 이전에 성도이고 그리스도인입니다. 정말 자랑스러워할 이름이고요. 어디 가도 나는 성도라고, 나는 그리스도인이라고, 기독교인이라고 자랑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그 후에 또 한 명의 순교자가 등장을 합니다. 2절 말씀에 요한의 형제 야고보가 헤롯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지요. 사도 중에서 첫 순교자입니다. 요한의 형제 야고보는 세베대의 아들입니다. 아버지 세베대는 선주였지요. 야고보는 예수님의 제자들 중에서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 그 야고보를 말을 하는 거예요. 세 명의 수제자 중에 한 명이었지요. 예수님은 그에게 우레의 아들 보아너게라는 별명을 지어주기도 하였습니다. 그 야고보가 순교를 한 것입니다.
그 야고보 순교 이후에 베드로도 잡힙니다. 교회는 기도하지요. 베드로가 주의 사자가 나타나서 그의 결박을 품고 감옥에서 탈출을 시켜줍니다. 교회로 간 베드로는 형제들을 만나고 다른 곳으로 갑니다. 헤롯이 베드로를 찾지만 찾지 못하고 12장 하반절에 보면 헤롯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하는 영광을 자신이 취함으로 말미암아 벌레로 인해서 죽게 됩니다. 그리고 24절에 하나님의 말씀은 흥왕하여 더하더라 라는 말씀으로 12장이 마무리가 됩니다. 헤롯이 야고보를 죽인 이유는 아주 단순한 이유였어요. 헤롯은 유대인의 종교나 기독교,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을 섬긴다, 사실 그러한 것에는 관심이 없었어요. 자신의 왕권만 돈독하면 되고 정치적 입지만 확실하면 됐던 것입니다. 그래서 야고보를 죽인 것은 유대인들이 매우 좋아했기 때문입니다. 단순히 헤롯은 그 유대인들을 만족시키기 위해서 그러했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헤롯이 기독교를 박해했다, 예수 믿으면 다 죽는다, 그런 이유가 아니었어요. 유대 종교 지도자들에게 인기를 얻기 위해서, 그들의 정치적인 후광을 입기 위해서 야고보를 죽인 것입니다. 야고보에 이어서 그 당시 그리스도인들의 중심에 있는, 아까 말씀드렸지요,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가 사도들 중에서 수제자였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 야고보를 죽이고 나니 가장 우두머리 같은 베드로도 잡아서 더 큰 입지를 얻으려고 한 것입니다. 그런데 현재가 무교절이에요. 유월절이 오기 때문에 곧 가두어 둔 것입니다. 명절 때는 이제 집행을 하지 않기 때문에 가두어 둔 것입니다. 지금 야고보의 순교, 헤롯이 예수 믿는 사람을 핍박하기 위해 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정치적인 입지를 위해서 한 그것, 그리고 그에 이어서 베드로도 잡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사도행전 12장 말씀, 그 제목이 뭐라고요? 베드로의 옆구리. 자, 자기의 옆구리를 한번 찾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어디 있는지. <laughs> 네, 집에서 이 12장을 한번 잘 읽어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제목인 베드로의 옆구리와 헤롯 왕, 헤롯 왕. 그리고 헤롯 왕이 무엇에 죽었다고요? 벌레에 죽임을 당합니다. 사도의 대표격인 베드로가 헤롯의 정치적인 희생양으로 감옥에 갇히게 되지요.
그런데 이 베드로가 잡히고 이제 내일이면은 명절이 끝나고 이제 곧 죽게 돼요. 야고보가 죽었거든요. 자신이 죽는 것은 이제 기정사실입니다. 그런데 베드로가 무엇을 하죠? 잡니다. <laughs> 감옥에서 잘 잡니다. 이제 제가 오늘 오면서 권사님께 요즘 잘 주무시나 그랬더니 잘 못 주무신대요. 우리 권사님. 잘 주무시나요, 여러분들은? <laughs> 네. 저는 토요일 저녁에 잘 못 잡니다. <laughs> 그 외엔 잘 자요. <laughs> 예배 시간에는 주무시지 마시고요. 또 옆 사람이 주무시면은요, 베드로의 옆구리 하면서 쿡 찌르시기 바랍니다. <laughs> 예, 베드로가 얼마나 잘 잤는지요. 자, 한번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감옥이에요. 손이 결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뭐 감옥이 얼마나 편안하겠어요. 여러분들 집에 있는 침대가 있겠어요? 매트리스가 있겠어요? 그곳에서 손발이 묶인 채로 누워 잠을 잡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 주의 사자, 그러니까 주님이 보낸 사람, 천사라고 하죠. 그 천사가 등장을 합니다. 우리 성경을 한번 볼까요? 어떻게 등장을 하는지요? 네, 우리 7절 한번 읽어봅니다. 천사가 어떻게 등장하는지요? 우리 7절 시작. 홀연히 주의 사자가 나타나매 옥중에 광채가 빛나며 또 베드로의 옆구리를 쳐 깨워 이르되 급히 일어나라 하니 쇠사슬이 그 손에서 벗어지더라. 예, 주의 사자가 등장을 합니다. 무엇과 함께? 광채와 함께. 영광스럽게 등장을 하는 거죠. 밝아졌다는 거예요. 후광을 발하면서 나타납니다. 그러면 기본적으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다가 벌떡 일어나서 무릎을 꿇고 오 주여 해야지 되지요. 심지어 천사가 옆구리를 쳐야 베드로는 그제서야 일어난 것입니다. 그리고 그마저도 꿈인지 생신지 모를 정도로 이제 잠에 취해 있다가 감옥에서 나가고 나서야 아, 이것이 생시구나 하면서 정신을 차린 거예요. 예, 제가 집에 귀가를 할 때에 기분 좋게 귀가를 하죠. 근데 기분이 나쁠 때가 언제냐? 애들이 TV 보고 있을 때 띠리 분명히 차가 입차하면 입차 소식이 들리고 문 앞에서 띠띠띠 소리가 들리는데도 불구하고, 그리고 이 시간에 아빠가 온다라는 걸 아는데도 불구하고 모른 척하면 사실 기분이 나쁘죠. 그리고 학교에서도 그렇죠. 쉬는 시간이 끝나고 수업 시간이 시작이 됐는데 선생님이 등장을 했는데도 아이들이 떠들고 있으면 선생님이 교탁을 탁 칩니다. 지금 주의 사자가 후광과 함께 등장을 했는데 베드로는 잘 자고 있다라는 거예요.
너무나도 잘 자고 있습니다. 그래서 옆구리를 쿡 쳐가지고 깨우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베드로가 그 감옥을 나와요. 나오고서 교회에 찾아가고 성도들 사이에서 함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그리고서는 베드로가 다른 곳으로 가요. 지금 이 사도행전이 시작이 되고 핍박이 시작이 되면서 사도들은 예루살렘에 계속 머물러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 빌립도 집사들도 제자들은 다 도망을 갔지요. 하지만 사도들은 머물러져 있었던 거예요. 왜? 핍박이 있고 뭐 죽음이 있고 무엇이, 스데반이 죽었는데요. 그래도 사도들은 그냥 그 자리에 있는 거예요. 아, 이것이 하나님의 뜻인가 보다 하고요. 근데 지금 감옥에 갇혔다가 하나님께서 기적과도 같은 놀라운 일로 감옥에서 꺼내주고 난 후에 베드로는 알았던 거예요. 아, 내가 여기서 감옥에 갇히고 죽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구나 하고서는 헤롯이 못 찾는 곳으로 도망을 간 것입니다. 그렇게 헤롯이 이제 베드로를 가뒀는데 이제 베드로가 없어지자 이제 그 지켰던 군인들을 신문을 하지만 찾지 못하고 그들까지도 이제 죽이게 되는 거예요. 더 나아가서 헤롯은 자신의 정치적인 입지를 넓히기 위해서 평소에 이제 20절 이하에 보면요, 두로와 시돈이 나옵니다. 헤롯은 이 두로와 시돈을 좋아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중간에 블라스도라는 신하가 중개를 해서 사이가 좋아진 것입니다. 그때에 21절에 보면 헤롯이 날을 택하여 왕복을 입고 단상에 앉아 백성에게 연설을 합니다. 그런데 백성들이 크게 부르되 이것은 신의 소리요 사람의 소리가 아니라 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역사적인 기록에 의하면 지금 이 헤롯은 한 54세 정도 됐대요. 그리고 이 왕위에 오른 지 한 7년 정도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두로와 시돈 사람들 앞에 설 때에 은색 옷을 입었대요. 그러니까 햇빛이 비치니까 되게 막 이렇게 빛이 발했던 것이죠. 그러니까 이 두로와 시돈은 이들에 의해서 양식을 먹는 까닭에 헤롯 왕을 보면서 이렇게 왕과 같다 이렇게 아부를 할 수밖에 없지요. 그 외치는 소리 속에서 헤롯이 성경의 기록에 의하면 23절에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지 아니함으로 주의 사자가 곧 쳤다라고 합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하는데 자신이 살아있고 왕이 되고 통치를 하는 그 모든 것에 하나님이 이끌어 가심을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어야 하는데 자신이 왕이 되고 자신이 영광을 받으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간 것입니다. 역사가들에 의하면 복통을 호소했다 그래요. 그리고 한 5일을 끙끙 앓다가 죽었다고 합니다. 영원히 살 것 같고 하나님 같은 큰 힘을 누렸던 것 같지만 무엇에 죽었다고요? 벌레에. 천하를 호령하는 왕이 벌레에 죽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베드로는 가장 누추하고 가장 비참해 보이는 감옥에 갇혔지만 하나님께서 베드로를 살리기 위해 후강을 입은 영광스러운 주의 사자를 보내어서 그를 구원하였지요. 그냥 우리 12장 전체의 말씀을 보면요, 하나님이 세상을 다스리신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지요. 서로 죽이려고 달려들고, 아, 저 사람은 꼭 어떻게 됐으면 좋겠다, 저 사람의 상황을 보면 오래 살지 못할 것 같다 하여도 하나님 허락하시면 오래 사는 거예요. 그리고 저 사람은 정말 오래 살 것 같다, 저 사람은 정말 잘 사는 것 같구나 하여도 보이지도 않는 우리 코로나 바이러스에도 죽기도 하고요, 벌레에도 죽기도 하는 것이지요. 우리 인생의 주권이 하나님께 있음을 온전히 알아야겠습니다. 이 헤롯은요, 믿는 사람이 아니잖아요. 하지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을 때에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셨다는 것입니다. 이 12장의 내용 우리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주목할 상황들이 있습니다. 하나는 헤롯은 야고보를 죽이고 나서 베드로를 잡습니다. 유월절 명절이 지나면 처형하라고 합니다. 군인을 넷씩 네 패에 맡겨서 지키게 하였습니다. 매우 치밀하고 확실하게 하려던 거죠. 그 가운데 우리 베드로를 한번 살펴보면요. 우리 베드로가 한 것은 6절에 헤롯이 잡아내려고 하는 그 전날 밤에 베드로가 두 군인 틈에서 두 쇠사슬에 매어 누워 자는데 라고 하지요. 그래서 우리 7절에 홀연히 주의 사자가 나타나매 옥중에 광채가 빛나며 또 베드로의 옆구리를 쳐 깨웁니다. 베드로는 잠을 자고 있었다는 것이지요. 밝은 빛이 비추는데도 자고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이렇게 베드로가 잘 잘 수 있을까요? 평안하게 잘 수 있을까요? 사도 야고보가 죽임을 당하고 이제 곧 자기도 죽을 텐데 잘 잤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도 죽음의 위기 속에서 잘 주무셨습니다. 마가복음 4장 35절에서 38절에 보면 제가 읽어드립니다. 그날 저물 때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저편으로 건너가자 하시니 그들이 무리를 떠나 예수를 배에 계신 그대로 모시고 가매 다른 배들도 함께 하더라. 큰 광풍이 일어나며 물결이 배에 부딪혀 들어와 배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예수께서 고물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시더니 제자들이 깨우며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마가복음 4장의 말씀이에요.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바다 위를 갑니다. 바람이 불어서 물이 배에 들이칩니다. 그 12 제자들은 직업이 뭐였어요? 어부. 어부. 이 어부인 바닷사람들인 이 물질을 하는 이 사람들이 이렇게 파도가 치고 이렇게 물이 들이치면 죽었던 경우가 있었던 것이지요. 바다 한가운데서 치는 파도 정말 무섭지요. 그런데 예수님은 베개를 베고 주무셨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깊이 주무셨는지 제자들이 흔들어 깨우기까지 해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은 어떻게 주무실 수 있었을까요? 제가 38절까지 읽어드렸는데요. 마가복음 4장 39절의 말씀에 예수께서 깨어 바람을 꾸짖으시며 바다더러 이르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하여 지더라. 예수님이 편히 주무실 수 있는 것은 아무리 큰 파도와 풍랑이 와도 하나님이시기에 그것을 컨트롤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 그것은 아무것도 아니었기 때문에. 하지만 제자들은요, 그 풍랑에 배가 부서지고 그 풍랑에 죽을 수도 있는 상황이기에 제자들은 잠을 못 잤고요. 예수님은 일어나서 잠잠하라 하면 파도가 잠잠해지지요. 제자들은 너무나 컸지만 예수님에게는, 하나님이신 그분에게는 아무것도 아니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베드로가 잠을 잘 수 있는 것도 이와 같은 것이지요. 같은 동료 사도 야고보가 죽임을 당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도 곧 유월절 명절이 끝나면 죽을 수도 있는데 깊이 잘 수 있는 것. 헤롯이 죽이려는 것, 본인이 죽을 수도 있는 것, 나는 안 죽을 거야가 아니지요.
아, 내가 지금 죽더라도 이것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이구나, 하나님의 섭리이구나, 이 모든 배경에 하나님이 계시는구나 라는 것이 있기 때문에 베드로가 편안하게 잘 수가 있었던 것이지요. 사실 우리가 불안한 것은요, 내 뜻대로 흘러가지 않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여태까지 우리가 살아보니 내 경험상 내일이 다를 수도 있다라는 불안함이 우리를 잠 못 자게 하는 것이지요. 이 베드로에게 있어서 내일 내가 죽는다 하여도 괜찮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움직이시고 인도하시는 그 주 안에 있을 때에 내가 당하는 그 어떠한 그것이 손의 결박이고 발의 결박이고 그것이 이 차디찬 감옥이고 그것이 며칠 후에 죽음일지라도 베드로는 하나님의 통제하시고 통치하시고 섭리하시고 인도하시는 것이 괜찮다. 그 믿음이 생겼기 때문에 잠을 깊이 잘 수 있었던 것이지요. 베드로가 잠을 잤습니다. 그리고 이 상황 속에서 교회는 무엇을 하였는가 한번 봅니다. 우리 5절 한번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이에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예, 12절 제가 읽어드립니다. 깨닫고 마가라 하는 요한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에 가니 여러 사람이 거기에 모여 기도하고 있더라. 교회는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간절히 기도했을 것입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이 어떤 내용으로 기도했는가? 우선 그것을 떠나서 힘든 일이 있을 때에는 기도해야 합니다. 할렐루야. 예, 옆에 있는 분에게 옆구리를 꾹 찌르시면서 힘든 일이 있으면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예, 왜 제가 이 말씀을 드릴까요? 예, 제가 부목사로 있고 이렇게 사역을 하면서 교회 이제 결석을 하시잖아요. 연락을 드립니다. 그러면 제가 바빠요. 교회 이제 주일날 안 오신 분들. 또 연락을 드리면요, 아, 요즘 좀 사업이 힘들고 몸이 좀 아파서 힘든 일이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생각을 해보십시오. 우리가 기도할 때가 언제인지, 힘든 일이 닥치면 기도를 해야 되는 거예요. 어려운 일이 닥치면 기도를 해야 합니다. 몸이 아프면 기도를 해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본능적으로 아, 무슨 일이 있으면 그것을 내가 해결을 하고 교회를 가야 돼. 몸이 아프면 다 낫고 교회를 가야 돼. 사업이 잘 안 되면 사업이 잘 되면 교회를 가야 돼. 예, 그것이 아닙니다. 힘든 일이 있으면, 어려운 일이 있으면 기도해야 합니다. 인생이 내 뜻대로 되고 안 되고를 떠나서 기도해야 되지요. 우리 기도합시다. 예, 매일 오라고 안 할게요. 수요일하고 금요일만 오세요. <laughs> 오셔서 함께 말씀 배우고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들이 어떤 기도를 했을까요? 교회가 어떤 기도를 해야 할까요? 우리 사도행전 4장에 봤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예수의 부활을 증거하다가 잡혔습니다. 그리고 풀려났지요. 동료들에게 갔습니다. 자신들이 당한 일들을 함께 나누고 기도합니다. 사도행전 4장 29절에 주여 이제도 그들의 위협함을 굽어보시옵고 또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고 기도를 했던 거예요. 지금 그들이 잡힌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기 때문에 잡힌 겁니다. 예수님이 부활이고 생명이고 예수님이 우리의 구주가 된다고 전했는데 잡혔던 거예요. 그들이 풀려나서 더 이상 잡히지 않게 해 주옵소서 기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 일들을 보시옵소서, 그리고 우리가 이런 위협 속에서도 어려움 속에서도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담대히 전할 수 있도록 해달라고 기도한 것이에요. 제자들은 그들의 위협과 감금을 또 주시더라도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해달라고 기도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을 전하고 하나님의 뜻을 전하고 하나님의 이끄심을 전하게 해달라고 기도한 것이에요. 사람들의 위협과 갇힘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무엇이 중요해요? 이 베드로와 요한이 갇힌 게, 사도들이 갇힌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위협을 당하고 매를 맞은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복음이 증거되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이 상황을 바꿔달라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영광과 일하심과 말씀만 증거하게 해달라고, 그 일이 멈춰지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한 것입니다. 이 흐름이라면 야고보가 죽고 베드로가 갇혔을 때 이들이 더 간절히 그렇게 기도했겠지요. 우리가 기도할 때에 무엇이 어려운가? 무엇이 쉬운가? 예, 이들이 더 이상 갇히지 않게 해주십시오, 더 이상 죽지 않게 해주십시오 하고 하는 기도는 사실 크게 어렵지 않아요. 왜요? 내 바람이니까. 몸이 아픕니다. 더 이상 몸 안 아프게 해주십시오. 사실. 그리고 사업이 안 되면 사업이 잘 되게 해주십시오. 취직되게 해주십시오. 건강하게 해주십시오. 사실 이 기도는 술술 나와요. 그런데 잘 안 나오는 기도는요, 내가 아파도 복음 전하게 해주십시오. 내 아들이 교회 안 나와요. 회사에서 잘리고 교회 나오게 해주세요. 사업이 망해도 교회 나오게 해주세요. 힘들어도 예수 믿게 해주세요. 이 기도가 간절하게 나오는 기도가 되겠지요.
예수님이 십자가 지시기 전에 기도하셨습니다. 누가복음 22장에 보면 예수님은 무릎을 꿇고 기도하셨지요. 힘을 쓰고 기도하셨습니다. 간절히 기도하셨습니다. 어느 정도로요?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누가복음 22장 44절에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같이 되더라. 그 내용이 어떠한가요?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예, 여기까지는 쉽게 나오는 기도예요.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그 아버지의 원함이 이후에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는 거예요. 죽는 거예요. 말씀드렸죠. 예수님의 고통은 무엇이냐면 손과 발의 대못이 아니라, 창피함이 아니라 평생 하나님과 떨어진 적이 없는데 하나님과 떨어져야 하는 참된 죽음을 맛보는 그것이 너무나도 두려운 것입니다. 이 예수님이 그렇다 하더라도 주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하고 간절히 기도하는 거예요. 힘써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 땀이 핏방울이 되도록 기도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뜻을 내가 받아들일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우리 또한도 이렇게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죠. <laughs> 우리 세움이도 아멘. 정말 아멘이에요. 정말 아멘이에요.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다 잘 되면 너무나도 좋죠. 너무나도 좋죠. 그런데 잘 돼서 우리가 주를 떠나면, 우리가 주님을 멀리하면, 그렇게 잘 되다 보니까 따지고 보니 주일날 내가 교회가 아닌 속초, 강릉, 제주도, 태국, 하와이에 가 있어요. 그러한들 그 잘됨이 무슨 소용이 있느냐 이거예요. 하나님과 단절되고 예수님이 그렇게 두려워하는 진정한 죽음 가운데 있는데 그것이 무슨 의미가 있느냐 이거예요. 이 자리에 있는 여러분들이 가장 복됩니다. 그 복된 자리로 우리가 그 자리를 늘 지키고 유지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의 사랑하는 배우자가, 우리의 자녀들이 어떠한 희생을 감수하고라도 그 복된 자리로 주 안으로 들어올 수 있기를 우리가 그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내가 그렇게 살아가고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주의 사자를 보내서 베드로의 옆구리를 쳐서 깨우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언제든 깨우십니다. 우리의 옆구리를 치십니다. 우리는 연약해서 언제든 쿨쿨 자요.
그런데 우리 주님이 우리의 옆구리를 툭 쳐서 깨워주십니다. 그런데 그때 깨어나지 않으면 언제든 벌레가 우리를 위협하여 헤롯 왕처럼 죽을 수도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그리스도인입니다. 성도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쳐 깨우실 때에 우리가 일어나 주를 바라고 주를 구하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내 뜻을 구함이 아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베드로가 잡혔을 때 교회가 그렇게 간절히 기도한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이 그렇게 기도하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